마카롱장을 보려고 멀리서 왔다고!
이거 놔요.
자! 무슨 일이야?
멋있어. 브레드 사장님, 초코 언니 헤어스타일로 부탁해요.
초코?
예! 이게 아닌데.
룰루룰루루. 어? 이게 뭐지? 그림을 그리면 그대로 변한다고? 어디 낙서 좀 해볼까? 브레드.
이게 뭐야? 에? 누가 이런 짓을 했단 말이냐? 당장 범인을 잡아오도록 해라!
브레드, 너를 머리 테러범으로 체포한다.
뭐라고? 그게 무슨 소리야? 난 아니야!
사장님!